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잠깐 나누겠습니다. 오늘 수요 예배 때 말씀 사무엘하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사무엘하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벳 에돔의 집과 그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 밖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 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아멘. 예배하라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저희가 예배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준비한지 아십니까?
저희가 몇 번이나 모였을까요? 저희가 오늘 이 찬양 이거 하기 위해서 저희가 주일날 세 번이나 모였어요. 세 번이나 모여서 연습을 했어요. 뭐 한 번 하면 뭐 삼십 분 하고 그런 것도 아니에요. 한 시간, 두 시간, 정말 오늘도 저희가 네 시 반에 모였거든요. 그래서 또 연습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우리 실력으로 하면 잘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연습이라도 해서 어떻게든 커버해보자 이런 마음이었어요. 여러분들이 보셔서 알겠지만 찬양할 때 저희들 모습이 어떤가요? 보기 좋았죠? 네, 누가 제일 보기 좋았습니까? 아유, 제가 그 말 듣고자 물어본 건 아닌데 <laughs> 제가 방방 뛰었잖아요. 제 옛날부터 교회에서 찬양 인도하면 저도 모르게 그냥 나도 막 이렇게 흥겨워져서 막 팔짝팔짝 뛰는 그런 망아지 같았어요. <laughs> 그런데 그때마다 내 안에 주시는 그 뜨거운 마음이, 내가 비록 노래를 잘 못하고 어떤 음악적인 것들을 내가 소양이 없어도 하나님은 내 안에 나의 목소리를 통해 내 온몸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셨다라는 것에 늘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가는 사역지마다 늘 그 찬양 예배, 그러니까 예배 때 찬양을 인도하는 그런 기회들을 늘 주셨던 것 같아요. 실력이 없어도 하나님이 그 안에 충만하게 하시니까 그 무명이었던 사람도 하나님 사용하여 주신다라는 것들이 제가 사역을 하면서 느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도 언약궤가 오는데 그 언약궤를 바라보며 다윗이 느끼는 게 있었어요. 그 안에 넘쳐지는 기쁨과 감격과 그러한 모습 속에서 그가 세 가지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어요. 첫 번째가 바로 예배였습니다. 예배. 그가 오늘 말씀 십삼 절에 아까 읽었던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그 궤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게 여섯 걸음 이렇게 걸어서 들어오는 그것에 너무나도 감격해서 가장 먼저 그가 행동한 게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이 예배가 어디까지 이어졌는지 아십니까? 오늘 말씀 십팔 절까지 이어지는데 십팔 절에 보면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를 마치고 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이 십팔 절에까지 가는 모든 것 가운데 얼마나 긴 시간이었냐면요, 그 언약궤가 들어오는데 이제 이것이 가까이 가까이 다윗성으로 가까이 가까이 오는 그 순간까지 계속 춤추고 있었던 거예요. 오늘 성경 아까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 여호와 앞에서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십사 절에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그 아주 얇은 비춰지는 그런 것을 입고도 막 그냥 흥청망청 막 뛰었던 거예요. 그런 옷을 입고 그가 춤을 추고, 근데 그것을 표현한 단어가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라고 했어요. 전심을 다하여.
제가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 옛날에 어느 교회에 이제 부사역자 인터뷰 볼 때 찬양 인도 좀, 좀 하십니까? 물어보길래 잘은 못하는데 최선은 다합니다라고 말했던 적이 있거든요. 제가 사실 이렇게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뒤에 땀이 많이 났어요. 근데 저는 막 땀을 잘 안 흘려요. 근데 찬양할 때면 목도 잘 쉬고 땀도 잘 나요. 그런데 또 은혜는 그 목도 잘 다시 리커버리 되고 또 회복이 금방 되더라고요. 예, 어쨌든 하나님 앞에서 온 힘을 다해서 찬양을 하면요, 어떤 예배 전에 십오 분 찬양을 하더라도 거의 한 몇 시간 무언가 한 것처럼 굉장히 많이 힘들어요. 사실 그게 정상이에요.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전심을 다해서 내가 찬양하고 뛰었기 때문에, 하나님 예배했기 때문에. 사실 오늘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그것이 생각났어요. 다윗은 언약궤가 들어오는 것을 보면서 가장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였는데, 그가 전심을 향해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돌아보지 않고 그가 방방 뛰어가면서 미친 듯이 춤을 췄던 그것. 그런데 그것이 그의 아내 미갈의 눈에는 어떻게 보였습니까? 천한 것들로 보였잖아요. 아, 격 떨어진다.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겼다라고 기록되고 있어요. 마음으로 업신여겨버렸어요. 아, 격 떨어진다. 아, 철부지 같다. 답답하다. 이게 성숙한 여인들이 늘 많이 생각하는 거잖아요. 철없는 남편들을 바라보고. <laughs> 그런데 미갈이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 때문에 다윗한테 나중에 이제 그것으로 서로 이제 약간 다투는 쪽으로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그 안에서 정말 내가 하나님을 예배한다, 내가 하나님을 예배한다, 내가 예배한다라는 그 마음으로 방방 뛰고 춤추고 너무 좋아서 어찌할 줄 몰라서 그렇게 나아갔다라는 사실. 이것이 다윗에게는 진정한 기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다윗이 이렇게 방방 뛰고 예배한 다음에 한 것이 십팔 절의 말씀이에요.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그는 축복하였어요. 그냥 예배하는 그 모습으로 방방 뛰고 하는 거기에 멈춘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주신 그 기쁨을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낼 수 있도록 축복하였습니다. 어떻게 축복하였습니까? 십구 절에 보니까요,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들이 그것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나누었어요. 축복이라는 것은요, 나누는 것이에요. 그냥 나만 가지고 있고 나만 은혜 누리고 나만 행복하고 그래서 되는 게 아니라 진정한 축복은 나눌 수 있는 그 축복이라는 겁니다. 진정한 기쁨이라는 것은 어디서 옵니까? 그것은 바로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온 힘을 다해 예배하였고 그것을 통하여 내가 축복하였고 내가 나누었다라는 이 삼박자가 맞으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자로서의 진정한 기쁨이 된다라는 사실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예배할 때 어떤 마음으로 예배하십니까? 오늘 주제가 교회잖아요. 저는 우리 교회의 예배를 향해 늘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늘 살아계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기쁨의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라고 기도합니다. 그 어떠한 것보다도 하나님이 내 예배 받으시는 분이 되시기 때문에 내가 온 힘을 쏟아서 그분께 기뻐하고 예배드리고 그분께 나아가는 그것, 그리고 축복하고 나누는 것, 그 모든 것들. 그런데 그것을 어색하게 보고, 아, 저 사람 왜 저래? 아, 저, 아, 좀 창피한데? 그러면서 빈정거리며 마음속에서 그가 기뻐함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철부지로 바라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 두 손을 들고 찬양하고 두 손을 높이 들고 주여라고 외치고 그렇게 기쁘게 하는 것들, 그러한 모습들이 왜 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그런지를 이해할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은 오, 저 사람 왜 이렇게 기도 크게 하지? 받아대는데? 그렇게 느끼실 수 있는 분 충분히 있어요. 아니, 뭐 저도 다섯 살 때 엄마 따라서 갈멜산 기도원 갔는데 어, 깜짝 놀랐어요. 주변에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 아저씨, 아주머니들이 다 막 와, 주여 막 이러더니 막 두 손 들고서 막 통성 기도하는데 정말 다섯 살 때 깜짝 놀랐거든요. <laughs> 자다가 깼어요. 엄마 무릎에서 자다가. 그런데 정말 이해할 수 없었어요. 아, 이분들이 왜 이러지? 너무나도 시끄럽다라고 느낄 수도 있고, 아, 나한테는 받아대는 데라 느낄 수 있지만 사실 그렇게 행하는 예배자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이 주시는 무언가 깊은 진정한 기쁨이 넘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들을 이해하고 이 예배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배 속에서 어떠한 사람들이든지 하나님 앞에서 다른 사람의 그런 모습들을 보고 내가 평가하고, 아, 저 사람은 너무 시끄러워, 이게 아니라 저 사람은 너무 요란해, 저 사람은 너무 철이 없는 것 같아, 저 사람은 너무 어, 우리하고 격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 라고 그 예배자의 모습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오늘 말씀의 가장 핵심이 나와 있잖아요. 이십일 절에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당신이 어떻게 하든 나는 여호와 앞에서 뛰놀 거야 라고 말하는 이 다윗의 당담함. 그가 얼마나 당당하게 이것을 아내 미갈에게 얘기합니까? 당신의 계집종들 앞에서 그렇게 창피하게 격떨어지게 행동할 수 있냐라고 얘기하는 아내에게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나를 이끄신 그 나의, 나의 주권자 되신 분이기에 나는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는 이 믿음의 고백의 예배자가 되길 원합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기쁨을 만끽하고 하나님의 기쁨을 누-, 누릴 수 있는 그 예배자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말씀을 놓고 잠깐 기도할까요?
하나님, 다윗 왕이 뛰어놀았던 그 전신, 전신에 아주 어, 땀나는 아주 온몸에 힘을 다 주어 하나님께 몸으로 춤을 추고 기뻐하였던 그 예배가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가장 합당하고 가장 기쁜 가장 아름다운 예배가 됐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예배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가 늘 마음과 온몸을 다해 기쁘게 하나님 경배하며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십시오. 사람의 것들 그것으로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어떠한 예배가 진정한 예배인지 내 기준으로 하나님 그것들을 선을 긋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예배 안에서 하나님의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만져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교회의 예배를 만져 주십시오.